파월이 발언을 했는데 조금 주식시장이 비싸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파월의 비싸다는 해석하기에 따라서 조금 여러 측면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파월의 비싸다의 첫 번째는 아무래도 부의 효과를 많이 경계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시장에서 맨날 얘기하는 증시가 좋으면은 이게 뭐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부의 효과라는 게 말 그대로 나의 자산, 나의 계좌가 올라가면서 내 부동산과 내 주식 계좌가 오르면서 부의 효과, 내가 부자가 되면서 무엇, 소비가 늘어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이 가장 기본인데 이거는 수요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고, 수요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가격 상승을 불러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인플레이션의 긍정적 효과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거고 경기 확장의 긍정적 효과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그렇게 뭐 파월 입장에서 연준 입장에서 반가운 소식은 아니다라는 점, 요걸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은 이게 비싸다에서 비싸다라는 점은 언제든지 이게 그 급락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급락이 되면은 위기가 오게 되죠. 근데 이렇게 되면 위기 땐 뭐 해야 돼? 위기 땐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싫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담감을 갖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체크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뭐 예전에 리만 사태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러면서 어찌 보면은 뭐 최근에 있었던 거는 은행들 넘어가던 뱅크런 이슈도 마찬가지였고, 그게 자산 가치가 갑자기 급락하면서 생기는 이슈들이 금융위기라는 시스템 리스크라고 하는 이런 부분으로 번지게 되고요. 요럴 때는 연준이 중앙은행이 출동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위기를 막기 위해서 뭐 합니까? 위기가 오면은 우리는 알고 있지. 돈을 푼다. 근데 위기가 와서 돈을 푼다라고 하면은 다시 이거는 뭘 자극해요? 인플레를 자극하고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시장의 또 다른 리스크로 작동할 수 있다 보니까 파월이 비싸다 있는 이런 의미도 좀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뭐 그렇게 크게 언급을 하고 있지 않지만 최근에 좀 이제 이슈화 되고 있는 게 퍼포스 투자라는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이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걸 전 정말 위험하게 보고 있습니다. 위험하게 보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루나 사태라는 거를 다시 한번 조금 체크를 해봅시다. 루나 사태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체크를 해보시면 루나가 뭐 때문에 그 박살났습니까? 지속이 불가능하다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뱅크런 때도 마찬가지, 루나 사태도 마찬가지, 결국에는 이게 그 파산으로 제로로 가는 이유는, 혹은 우리가 그 은행들 있잖아요. 특히 최근에 우리가 실리콘밸리 뱅크라고 하는 얘네들이 완전히 이제 파산했죠. 제로로 갔죠. 제로로 가는 이유, 제로로 가는 그런 흐름이 뭐냐 그러면은 이게 결국에는 루나 같은 경우에도 돈을 받고 돈을 다시 20% 이자율로 쳐가지고 돈을 돌려준다라고 했거든요. 이 돈을 다시 또 예치하면은 또 돌려줄게. 이걸 우리가 뭐 나쁘게 말하면은 폰지라고 하는 거고, 용어로 말하면은 그냥 이거를 실체만 놓고 말씀드리면은 원금이 없다라고 하는 거잖아. 원금이 없으니까 돈 돌려주세요 했을 때 돈을 다 돌려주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을 하고, 이게 실리콘밸리 뱅크도 마찬가지로 본인들의 원금을 어디에? 미국 국채에다가 투자를 했었는데 이 미국 국채가 마이너스 손실, 자산평가 기준에서 손실이 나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미국 국채를 매도하더라도 돈을 맡겨준 사람들의 돈을 다 돌려주지 못하는, 말 그대로 장부상의 자본잠식이고 장부상에 이게 마이너스가 잡혀있는 상황이니까 돈의 잔고 자체가 음의 값을 갖고 있으니까 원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시스템 리스크로 번지는 거거든요. 근데 퍼프스도 잘 생각해 보면은, 고민을 해보면은 좀 우려될 수 있는 게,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를 모두 다 달러로 환전한다라고 했을 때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을 만드는 이 형성한 이 포인트에 있어가지고 제일 핵심은 뭐예요? 레버리지 투자, 레버리지 베팅이라고들 이야기를 하는 게 저 퍼프스 투자라고 하는 거고, 이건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되는 게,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10만 불, 11만 불, 12만 불 막 갔다가 다 10만 불 떨어져 있는데 그 10만 불이라고 하는 요 10만 불이라고 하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있죠. 그러면은 지금 비트코인이 몇 갠데요? 비트코인 예를 들어서 1억 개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1억 곱하기 10만 달러라는 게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원금이어야만 해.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건 뭐냐 그러면은 레버리지로 들어갔기 때문에 한 개의 가치는 10만 달러라고 표기는 되어 있고 배팅은 되어 있지만 이 시장 자체에 지금 유동성이 그에 걸맞는 유동성이 돌아가고 있냐 이거지. 그래서 이게 저는 퍼프스 투자라고 하는 이 부분도 분명히 우리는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 이건 결국 레버리지거든요. 항상 우리가 문제가 시스템 문제, 뭐 급락, 폭락 이런 거 올 때는 레버리지가 문제를 일으킵니다. 우리가 2021년도에도 중간에 한번 문제가 터졌었죠. 저기 우리나라 한국계 그 월스트리트 펀드 매니저, 그 사람이 5배짜리 레버리지를 골드만삭스에 걸고 JP모건에 걸고 그 다음에 뭐 메릴린치에 걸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걸고 막 다 걸었잖아. 그런데 여기서 마이너스 나고 반대매매 딱 터지자마자 연속으로 다 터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때 몇십 조가 날라갔거든, 한 방에. 물론 골드만삭스는 눈치 빠르게 빼가지고 골드만삭스는 피해를 최소화했지만 나머지들은 이제 뭐 최소 뭐 2조에서 많이 터진 애들은 막 10몇 조씩 터지고 이렇게 터져버렸거든요. 이때 크리티컬하게 데미지 입은 것 중에 하나가 크레딧 스위스예요. 나중에 결국에는 이거 어디 스노우볼 굴러가지고 터지기도 했는데 크레딧 스위스가 이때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입었다라는 이야기도 썰 아닌 썰로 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레버리지라는 게 말 그대로 이제 신용화폐 시스템이라고 하는 지금 21세기에 지금 이제 화폐 시스템 기준에서 놓고 보시면은 누구든 빚을 내가지고 집을 사고 레버리지를 다들 쓰고 있을 거예요. 미래에 돈을 땡겨가지고 지금 현금으로 쓰는 거잖아 이게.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퍼프스 투자 역시도 저는 되게 심각한 관점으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단기적으로는 이게 시장의 악재로 작동할 수 있다. 코인 시장이 하락을 한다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러면 코인 시장을 하락을 하면은 밈주도 같이 건들 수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이거는 조금 시장의 레버리지가 얼마나 껴있는지를 모르는 상황이고, 이게 수면 위에 드러나가지고 최근에 코인 시장이 살짝살짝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 거냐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 지금 시장이 뭐 추가적인 하락을 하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 보시면은 이걸 일주일 차트로 놓고 보면은 꽤나 그쵸, 요때 터졌을 때, 요때 떨어졌을 때도 첫 하락의 스타트가 롱 포지션 청산이라는 이제 썰이 많이 돌았는데 그것도 purpose라는 얘기가 있긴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한 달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코인 시장이 유동성에서 급격하게 올라갔다라는 것도 사실인데 떨어지는 부분에서도 조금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게 코인 시장에 대한 내재 가치를 어떻게 측정할 거냐에 대해서 의문이 많은 상황이죠. 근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여전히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려요. 근데 그 외에 잡코인은 알트코인은 조금 걱정이 되긴 하더라 라는 거 체크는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시장 기준에서는 파월 의장이 비싸다 발언하고 난 뒤에 증시가 조금은 좀 부담스러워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소비가 좋고 경제지표가 좋으면 금리 인하 천천히 하겠습니다라고 돌려 말한 거니까 금리 인하가 속도 조절이 될 겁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부담감을 느낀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러고는 아무래도 이게 시장의 지금 레버리지에 대해서 많이들 우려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2025년 7월, 8월 데이터부터 보시면은 지금 미국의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이 상당히 이제 많이 껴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신용잔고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 근데 미국도
지금 펀드나 리테일이나 모두들 레버리지와 크레딧을 끝까지 풀어서 쓰고 있는 증권시장입니다. 이러면 이유도 없이 갑자기 크레딧과 레버리지가 감기면서 블랙 먼데이처럼 폭락이 올 수 있습니다. 시장이 취약해지면 바람만 불어도 흔들릴 수 있어요. 한국 금연물 시장은 세계 금선물 시장의 선물같이 무빙하는군요. 한국인들 대단해요.
대한민국 대단하죠. 네, 대한민국 대단합니다. 근데 이게 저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뭐냐 그러면은 신용잔고가 높다라는 경고가 이미 7월부터 계속 나왔었어요. 근데 이 신용잔고가 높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얘는 올라가 그러고 내가 지금 빚을 내가지고 대출이자를 내면서도 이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접근을 하고 있는 건데, 요거는 항상 이제 좀 길게 놓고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30%씩 떨어지고 50%씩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이게 좀 주식담보대출은 바로 반대매매가 나가는 거고요. 왜냐면 이게 우리 그 신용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담보 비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30%만 떨어져도 바로 반대매매가 나가고요. 그러고는 대출을 내가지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대출 이자라고 하는 것 때문에 소비가 급격히 둔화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이 원금이 까져 있으니까 원금을 갚지는 못하고 계속해서 무엇? 이자만 계속 갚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레버리지 비율이 높다라는 경고는 이미 몇 달 전부터 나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고민이 필요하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포인트, 다른 사람이 레버리지 쓸 때는 우리는 현금으로 투자를 하자. 다른 사람이 레버리지 쓰고 시장이 레버리지에 환호할 때는 그때 돈을 벌기 좋은 시장인 거 맞아요. 왜냐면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거니까. 근데 항상 지나고 난 뒤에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가던 자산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냥 위에서 20% 30%만 떨어지더라도 이때는 뭐가 터져요? 결국 빚잔치거든요. 누군가는 빚쟁이로 어찌 보면은 되게 힘든 구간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러고 난 뒤에 반등하는 구간에서는 누구? 이때는 현금 부자들이 다시 기회를 잡고 돈을 법니다.
그래서 저는 적어도 비싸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적어도 이게 레버리지 비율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는 레버리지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레버리지 ETF 아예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레버리지 ETF를 단타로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이게 우리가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마통 얘기 가끔 드리잖아. 마통. 근데 그 마통이나 TQQQ 얘기 나왔을 때도 정말 와, 이 정도는 심하게 떨어졌다라고 할 때 마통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은 마통은 그쵸, 마통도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자가 나 이율이 낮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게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이 사례의 지금 대표적인 사례가 뭡니까? 21년도 부동산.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부동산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서울의 부동산 사신 분들은 20년도, 21년도에 서울의 부동산 사신 분들은 지금 크게 걱정이 없겠지만 20년, 21년도 지방 부동산 사신 분들은 20%, 30%, 50% 박살난데 꽤 있죠. 안 팔리거든 지금. 근데 그거를 빚내서 투자하셨다. 고민 많이 될 거예요. 이런데 지금 주변에 물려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그분들의 지금 뭐 이자 비용이라든지 소비 패턴이라든지 이런 걸 놓고 보시면은 실제로 이제 막 저금리일 때 레버리지를 막 4억, 6억, 10억 이렇게 땡기신 분들이 지금은 금리가 올라가가지고 이자 갚는데 허덕이면서 소비를 아예 못하는 지경까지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이게 만약에 증시나 아니면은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런 사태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뭐가 걱정돼요? 소비가 둔화되고 실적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파월의 비싸다라는 부분, 그리고는 지금 레버리지가 매우 높은, 레버리지 비율이 매우 높아진 시장이라는 부분, 요거는 조금 체크를 하면서 시장을 보셨으면 좋겠다. 물론 예전보다 생통짜 현금으로 들어오는 자금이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다만 그 생통짜 현금이 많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아예 신용 리스크가 없냐 그러면은 단기 신용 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일단은 파월 의장의 발언을 듣고 난 이후에 비중을 많이 줄인 게 맞아요. 저는 파월 의장의 발언을 듣고 난 이후에 주식 비중을 겁나 줄였다. 아무래도 전 세계 1등의 전 세계 최고의 경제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비싸다 했잖아요. 저는 아예 그냥 지금 나머지 다 예수금입니다. 그리고는 국내 주식도 화장품 말고는 지금 보고 있는 게 없어요. 화장품은 그나마 좀 중국 이슈도 같이 붙어있고 수출 데이터가 잘 나오고 있고 지난 분기 실적 발표 때문에 좀 눌려있는 게 있으니까 그나마 화장품은 좀 보고 있는데, 국내는 다른 거에 대해서 딱히 지금 뭐 이렇게 뭐 욕심이 난다라는 섹터가 현재로서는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현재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추석까지는 좀 쉴 거다. 추석까지는 좀 추이를 보면서 쉬었다가 더 올라가고 진짜 버블로 가면은 그때 올라타도 저는 안 늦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